음, 오늘은 여기서 머무를 거야. 마법으로 포탈을 열면 물건을 꺼내올 수 있으니까 굳이 들고 다닐 필요는 없어. 미리 마법진을 그려서 준비한 장소에만 포탈을 열 수 있어서 야외엔 설치하기 힘들어. 설원에다 마법진을 그려놓으면 한 시간이 지나기 전에 바람만 불어도 훼손될 테니까. 이 주변 지역만 잠깐 따뜻하게 만들었어. 한 시간 정도는 지속할 거야. <laughs> 이제 좀 마법 왕국이라는 실감이 들어? 음, 그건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. 일단 마력 적성도 필요하고 또 마법을 쓰는 것도 배우고 훈련해야 하니까 당장은 못 쓰지. 마법은 당연히 마력을 이용해서 쓰지. 소금은 마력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해. 소금에서 마력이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 몸속에 있던 마력을 증폭시켜서 마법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거야. 네가 있던 세계의 개념으로 비유하자면 전도율 같은 거? 전기가 얼마나 잘 흐르는가. 그것과 비슷하게 마력이 얼마나 몸에 잘 흐르는가. 그런 개념이야. 마력 적성이 높은 사람일수록 마법을 잘 쓸 수 있어. 마력, 그런데 이것도 다 소금이 발견된 뒤에 만들어진 거야. 마력을 증폭시키는 소금이 없으면 사실 마력 적성이 뛰어난 사람이나 적성이 거의 없는 사람이나 별 차이 없거든. 알기 쉽게 숫자로 표현하면 일이나 십 정도의 차이?
그런데 소금의 역할은 그 마법 적성을 제곱 연산하는 느낌으로 증폭시키는 거야. 적성이 일인 사람은 소금이 있어도 일인데 십 정도인 사람은 갑자기 백 정도의 마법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야. 소금이 없을 때는 차이가 미미한데 소금 때문에 갑자기 엄청난 대마법사와 시시한 마법사로 바뀌는 거지. 그 소금을 본격적으로 마력 증폭제로 사용하고 소금 마법을 연구한 사람이 바로 소금왕 일 세야. 그전에는 이 섬이 사실 아무것도 없는 시골 변방이나 다름없었는데 최초의 선왕이 현자와 함께 소금 광산을 중심으로 도시를 개척하고 사람들을 모아 소금 마법을 연구했다고 해. 그 도시가 발전해서 왕국이 되고 소금을 이용해 강력한 마법을 쓰는 마법 왕국이 된 거지. 이 왕국의 기틀은 대부분 그때 만들어졌다고 해. 응, 마법의 소금이 많은 사람의 운명을 바꿔놓은 거지. 응, 포탈을 넘어갈 때 다 사라져버려. 아마 포탈에 흡수되어 버리는 걸 거야. 보통 포탈을 만들면 포탈을 유지하는 데도 소금이 들어가거든. 포탈이 사람을 집어삼키진 않지만 소금은 일종의 원료처럼 인식해서 다 흡수해버려. 당연히 지속기간이 있지. 처음에 소모한 소금의 양만큼 지속하고 유지하고 싶으면 계속 소금을 넣어줘야 해. 응, 매일매일 소금을 집어넣고 있는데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포탈은 훨씬 더 유지하는 데 많은 양이 들어가. <laughs> 여왕이니까 이 정도 사치는 부려도 돼. 다른 데서 아끼고 있으니까. 실제로 여기까지 걸어오는데도 포탈을 안 열고 걸어왔잖아. 평소엔 절약하고 있다고. <laughs> 괜찮다니까. <laughs> 계속 맞고만 있을 거야? 아! 너무 세게 던진 거 아니야? 아!
어! 설아야, 너무 진심으로 던진다. 그렇지만 넌 갑옷 입고 있으니까 안 아픈 줄 알았지. <laughs> 그래? 그럼 진짜 진심으로 해볼까? 아닌데? 진심으로 안 던졌는데? <clears throat> 여왕의 진심이란 건 말이지. 이런 게 진심이야? <laughs> 아, 장난이 좀 심했나? 그렇지만 <laughs> 분위기를 좀 전환시켜보고 싶었다고. 설아가 너무 분위기가 심각해지길래 그냥 장난을 쳐본 건데. 아, 그건 나도 모르게 그만. 그래도 설아와 함께 있을 땐 즐거운 일만 생각하고 싶어. 기회가 되면 설아네 세계에서 눈싸움을 해보고 싶어. <laughs> 그러니까 기회가 되면이라고 했잖아.